우리 한 코스 남겨놓고 다 앉음. <laughs> 한 코스 남겨놓고 다 앉음.
내릴 거.
여기 딱 앉아서 요렇게 딱 데이트하면 얼마나 좋겠니?
둘 다 예뻐. 뭐야? 뭐야? 뭐야, 나 두 개 다 사줘.
이제 <laughs> 오늘 새까매져서 돌아갈 것 같은데, 와, 바다 진짜 예쁘다.
카메라.
여기가 나의 버킷리스트였습니다. 오늘 드디어 간다. 저기 보이시죠? 오늘 저기서 수영을 할 겁니다. 드디어 입성했는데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여기 그늘은 없습니다. 어디에도. 파도가 치는 바로 이곳에 바로 앞에 여기 아, 자리 딱 좋은데 저쪽에 살짝 그늘이 있는데 저기가 명당인 것 같아요. 그렇지, 그렇지. 다음번에 올 때는 저 자리를 일찍 와서 잡아야겠네. 카메라 바꿔왔어. 제가 아침에 배고프면 안 되니까 아침부터 삼겹살을 구워 먹고 왔는데 벌써 배가 고프네. 와, 여기서 수영 도전.
밑에 깊이 삼 미터라는데? 너무 무서운데?
무서워. 나는 불가능이야.
세상에 삼 미터인데.
와, 수영 엄청 잘한다. 아, 여기서 수영하고 싶은데 자신이 없어. 수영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? 이 무릎도 안 돼, 여기는.
깜짝이야.
여기 무서운 데네.
지옥 체험.
아니, 같이 말도 안 돼.
어, 안 돼요.
엄청 시원해, 지금.
그죠? 처음 들어올 때 좀 춥지 않았어요?
어, 엄청 시원하다. 와. 개헤엄 일 인자.
개헤엄 일 인자다.
와우. 부럽다. 나 발장구나 차야지.
저 키가 안 돼요.
나도 키가 안 닿아요.
안 세다. 아쉽다.
아까 진짜 제대로 왔는데.
아, 올 거야, 언니. 오늘 안에 온다. <laughs> 아, 저기 앉아 좀 제대로 맞겠던데? 이동, 이동. 안 와요. 온다.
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. 오자. 온다, 온다, 온다. 휴대폰 바꿀 때가 됐어.
이모 나무젓가락 쓸래요? 포크 쓸래요? 젓가락 쓸래요?
나 손도 있어.
우리가 놀던 곳이 여기고요. 나와서 다시 해변으로 왔습니다. 오, 저기랑 여기가 온, 온도가 달라.
오늘 시원했는데.
난 추웠거든. <laughs> 저기 너무 추웠는데 여기 나오니까 따뜻해. 곧 더워질 것 같은. 아, 손을 씻고 와야 되겠네. 선크림을 바르고 계란을 까면 진짜.
제가 까드릴게요.
아, 나 물티슈 있다.
어, 물티슈 저도 있어요. 바닷가에 서 있을 거야.
어, 소금이 없고 간장을 들고 왔어.
같은 라인 아니겠죠? 또 키와 얼굴과 <laughs> 몸매와 발의 스타일이야. 길쭉길쭉하네. 음. 오늘 그냥 막.
저녁 약속이 또 있어요. 혼수비까지.